어이! 정수희!
예, 갑니다. 아유, 멀쩡한 놈이 국수 한 그릇을 먹고 쳐. 그래, 에라 복 받아라.
어이! 정수희!
예, 갑니다. 예, 뭘 드릴까요? 예? 강호 이야기요? 아이, 여지껏 들으셨잖아. 또 들으실라고? 아이, 지겹지도 않으시오? <laughs> 아이, 참. 아이, 강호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닌데. 예? 오휴, 다행이다. 내 맘이지. 뭐 이야기 듣고 싶으면 쉽지 않겠지만 소리라도 크게 쳐주든지. 에헤이, 좋다. <laughs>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철겁에 어린 나의 길바닥에 나 안고 어떤 아이 혼자 길을 떠난다. 가는 집도 절도 깨지고 부서지고 천하의 홀홀 단신 길 위에 살아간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철겁에 길 위에서 살아가는 아이는 숨쉬듯이 무아협을 배운다. 음식을 구걸하고 수박을 얻어먹고 이야기 주워듣고 구멍을 훔쳐다가 소년 고수가 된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초시세가 무한 탐욕에 다시세가 멸문지화 당하고 초시세가 나는 새도 떨군다. 초시세가 막내 아들 초역 부친의 횡포를 막아보려고 남북과 동서로 내달렸으나 무엇도 바르지 못하였으니 허망함의 쌍무동행하는구나. 바람 한 점 없는 철벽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철벽 위에 우뚝 선 백의소년, 철벽 아래 내던져진 정의소년. 강호의 역사는 절벽에서 이루어진다. 과연 그러한가?